교육 선진국이라고 불리는 핀란드에서는 2020년부터 교과 과목이 바뀐다고 합니다. 국어, 영어, 수학을 전통적으로 가르쳤었는데 2020년부터는 4C를 가르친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커뮤니케이션이고요. 소통이라는 거고요. 두 번째 C는 creativity, 창의성이고요. 세 번째 C는 critical thinking입니다. 사고력을 가르치는 거고요. 네 번째는 콜라보레이션입니다. 협업이라는 거죠. 오늘 제가 준비한 주제는 바로 콜라보레이션입니다. 협업의 시대, 당신의 전문 분야는 무엇입니까? 라는 내용으로 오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내용이 궁금하신 분 계속 봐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세일즈 백문백답 오늘 21번째 시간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주제는 바로 요겁니다. 콜라보의 시대, 당신의 전문 분야는 무엇입니까? 요 주제를 가지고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정말 이제 협업의 시대가 된 것 같거든요. 아까 제가 핀란드 얘기도 했지만 핀란드에서는 4C를 가르치는데 그 중에 하나가 콜라보레이션, 즉 옆 사람과의 협업이라고 얘기하잖아요. 이 얘기를 이제 제가 말씀드리기 위해서 옛날 얘기를 잠깐 드리자면, 저는 2002년부터 금융영업, 즉 뭐 이제 보험 영업부터 출발을 했습니다. 중간에 펀드 영업도 하고 뭐 다른 이제 이렇게 확장을 했지만, 그 당시에 제가 보험 영업 할 때는 상품이 한두 가지였었어요. 외국계 어떤 그 보험사들은 상품이 한두 가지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일을 굉장히 잘할 수밖에 없었죠. 전문성이 좀 생기는 거였고요. 근데 지금은 우리가 다루는 상품이 뭐 몇백 개 이상이 됩니다. 생명보험도 있고 손해보험도 있고 또 증권사. 왜냐하면 교차 판매라는 게 돼서 자본시장 통합법에 의해서 교차 판매라는 게 이루어지기 때문에 금융영업은 정말 다양한 몇백 개, 몇천 개의 상품들을 다룰 수가 있게 됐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그 상품의 홍수시대 때문에 우리가 전문적으로 하는 분야가 좀 없어지는 느낌도 있습니다. 그리고 고객들도 전문화되기 때문에 더 지식이 깊어지고 또 정보에 많이 오픈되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그 지식의 깊이도 굉장히 필요한 시대가 됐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협업에 대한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하는데, 요거를 말씀드리기 위해서 일단은 금융영업의 롤을, 네 가지 롤을 여러분 한번 짚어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우리가 하는 일을, 금융영업을 하는 사람들의 역할은 네 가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가지. 첫 번째는 뭐냐면 여러분, finder예요. Finder. Finder. 고객 발굴자라는 겁니다. 즉 고객을 찾고 고객과 처음 관계를 맺는 사람들이에요. 이분들은 굉장히 사교적인 분들이죠.
와인 모임에 가서 가망 고객을 발굴하고 뭐 동호회다 또는 무슨 뭐 친목회다, 어떤 산악회다 또는 뭐 골프 모임이다, 이런 모임들을 굉장히 잘 하시는 분들이에요. 이분들은 외향적이고 사교적이고 사람을 사귀는데 선수인 분들이죠. 이런 분들이 고객을 발굴하는 역할을 합니다. 자, 우리가 한번 프로세스를 볼게요. 고객을 그렇게 발굴했어요. Finder가 고객을 발굴하면 두 번째 작업이 뭡니까? 그분들에게 뭔가 상품의 필요성을 얘기하거나 어떤 니즈를 환기해서 재테크 수단으로서 보험이나 펀드나 이런 것들을 권할 수 있겠죠. 권하고 계약을 체결합니다. 상담에서. 그분들을 뭐라 그러냐? 두 번째 역할을 binder라고 합니다. 즉 binder가 뭐예요? 묶는 거죠. 즉 그 체결을 하는 사람들. 이걸 뭐라고 그러냐면 계약 체결자라고 합니다. 즉 finder가 발견하고 binder가 계약을 체결하는 거죠. 그 다음에 세 번째 역할은 뭘까요? 그렇게 금융영업 같은 경우는 판매하는 사람과 서비스하는 사람이 동일하잖아요. 즉 고객 관계 관리를 해야 될 겁니다. 그걸 누가 하느냐? Minder라고 하죠. 요걸 바로 고객 관리자라고 합니다. 그렇게 세 가지 영역으로 가는 거죠. 다시 말해서 finder하고 binder하고, 그죠? 마지막에 뭘 한다? 고객 관리하는 minder, 이렇게 세 가지 영역으로 간다는 거고, 여러분 그 뒤에는 혹시 또 뭐가 있는지 아십니까? 네 번째 영역이 있습니다. 이분들을 grinder라고 합니다. Grinder, 즉 고객 분석자라고 하는데, grinder가 뭐예요? 이렇게 칼 가는 거잖아요. Grind, 칼 가는 걸 뜻하거든요. Grinder라는 영역이 고객을 분석해서 정보를 드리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주변에 CFP 같은 어려운 자격증 갖고 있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리고 회사마다 WM센터라는 게 대부분 있을 겁니다. VIP 고객분들하고 전문적으로 상담하기 위한 세무사 또는 그에 준하는 전문가들이 있잖아요. 이분들이 뭐냐면 바로 grinder라는 거예요. 이 역할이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이 네 가지 영역으로 금융영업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의 주력 분야는 무엇이냐는 거죠. 이거를 예전에 단순한 시대 때는 혼자서 다 할 수 있었지만 이제는 혼자 다 하기가 힘들어요. 그리고 여러분 보시면 기질이 달라요. 고객 발굴하는 finder들은 막 사람이 사교적이고 막 이렇지만 꼼꼼하고 분석하는 성격이 대부분은 아니라고요. 그분들은 발굴하는데 성격이 맞는 거고요. Binder는 사교적일 필요가 없어요. 그냥 일적인 얘기만 하고 조목조목 잘 설명하고 계약하는 사람이죠. 가르치거나 설명을 잘하는 사람들이에요. 그죠? 그리고 세 번째, 고객을 관리하는 minder들은 그냥 부지런하고 또 사람의 어떤 말을 또 잘 들어주고 막 이렇게 이런 분들이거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grinder. 여러분 주변에 CFP나 이런 어떤 그 전문적인 지식이 풍부한 분들 보세요. 상담하고 영업 잘 하던가요? 계약 실적이 좋던가요? 그분들은 그런 재능은 없는 거예요. 꼼꼼하고 분석하고 이런 것들을 좋아하는 거지, 그걸 통해서 체결하는 능력은 좀 떨어지시는 거거든요. 그분들은 grinder인 겁니다. 그래서 이분들이 모여서 최소 2명 내지 3명이 한 팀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뭐 한 명은 고객을 발굴하고 마인드하는 이 영역을 하는 거고, 한 명은 Binder, 즉 계약 체결, 상담하고 체결하는 것만 전문적으로 하는 거고, 나머지 한 분은 뒤에서 계속 자료 제공만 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팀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영역만 놓고 봐도 그런 거고요. 두 번째로는 상품만 봐도 또 이렇게 영역을 구분할 수 있습니다. 생명보험 전문, 손해보험 전문, 증권사 상품 전문, 이렇게 영역을 구분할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여러분 콜라보의 시대가 됐다라는 걸 인지하셔야 돼요. 각자 잘하는 영역으로 구분해서 또 어떻게 보면 이제 찍새 딱새 구분하듯이, 그죠? 일을 따오는 분, 일을 또 처리하시는 분, 이렇게 구분하듯이 우리도 금융영업도 콜라보의 시대가 됐고, 여러분의 기질에 맞는, 여러분이 잘할 수 있는 것을 다른 사람과 공동으로 추진하는 것이 더 나은 결과를 가져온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면 우리의 일은 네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뭐다? 고객을 발굴하는 Finder. 두 번째는 계약을 체결하는 Binder. 세 번째는 고객을 관리하는 Minder. 네 번째는 정보를 분석하는 Grinder. 이렇게 네 가지 영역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무엇에 특화해서 전문화할 수 있는지를 한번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내용은 괜찮으셨어요? 앞으로도 빠르게 영상 받아보실 분은 가운데 있는 구독 버튼 클릭해 주시고요. 화면 좌우에 있는 관련 영상과 추천 영상 함께 보시면 많은 도움 되실 겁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알찬 방송으로 찾아뵙겠습니다.